안녕하세요. 고품격 프리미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입니다. 자, 이렇게 차가 지금 두 대가 입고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소개 차량은 바로 그랜저 IG 더뉴 차량입니다. 더뉴 그랜저 IG 차량 같은 경우에 시공을 했을 때 굉장히 비노출 느낌이 물씬 풍겨지는 아주 그런 예쁜 차량인데요. 지금 보시면 시공이 완벽하게 마무리가 된 상태입니다. 자, 원래 순정이 없는 모델의 차량이었는데요. 전면 부분을 지금 부품을 교체하면서 순정 라인이 동일하게 나올 수 있도록 시공이 진행이 됐습니다. 또 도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원래 순정도 빛이 안 나오지만 지금 보시면 지금 가공을 통해서 빛이 나올 수 있게 시공이 마무리가 됐는데요. 자, 이렇게 지금 가까이서 이렇게 봐도 지금 이게 시공이 된 건가? 라고 구분이 안 느껴질 만큼 굉장히 아주 정교하고 깔끔하게 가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저희 에이비클 RGB 타입으로 시공을 진행했는데요. 전면 부위에 순정 부품 교체로 순정 라인 빛이 나올 수 있도록 시공이 진행이 됐고, 도어 라인 같은 경우에 가공을 통해서 그리고 발 아래에 풋등이 나올 수 있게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그러면 직접 시동을 한번 켜서 엠비언트 라이트 불을 만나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렇게 붉은색으로 깜빡거리고 있는 이유는 도어가 열려 있기 때문에 지금 깜빡깜빡거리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도어 라인 그리고 전면 라인에 불이 나오고 있습니다. 발 아래 풋등도 지금 불이 나오고 있는데요. 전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원래 순정이 여기에 불이 나오는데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순정이 없는 모델이었지만 이 부품을 구매를 해서 이렇게 순정처럼 완전 동일하게 시공이 됐고요. 도어 라인은 아주 깔끔하게 가공을 통해서 시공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가공을 해야 되는 차량 같은 경우에 이 부분을 이렇게 빛이 나올 수 있게 직접 저희가 깎아내서 안쪽에 LED를 부착을 해서 빛이 이렇게 간접 조명의 느낌으로 나올 수 있게 시공이 되는데요. 이 가공 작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시간이 오래 소요되고 아주 정교한 방식입니다. 자, 조금만 실수를 해도 이 트림에 손상이 가기 때문에 오랜 시간 공을 들여서 천천히 가공을 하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그랜저 IG 이렇게 시간과 공을 들여서 시공을 하기 때문에 시공 시간은 다소 길게 느껴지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지금 오후 3시 53분인데요. 해당 차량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9시 타임에 차량이 입고가 됐지만 지금 완전 마무리를 하고 영상을 찍는 시간이 지금 4시가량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이유, 차량에 손상을 주지 않고 또 빛이 나올 때 굉장히 예쁘게 균등하게 나올 수 있게 시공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뒷면도 보시면 1열과 큰 차이 없이 빛이 굉장히 깔끔하고 예쁘게 나오고 있습니다. 뭐 요즘에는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거의 없지만 뭐 도트 자국이 보이지 않냐 이런 문의를 주시는 분도 간혹 계시는데요. 지금 보시면 굉장히 도트 자국이나 이런 거 없이 빛이 아주 선명하고 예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제어 자체는 순정창에서 가능하도록 순정 활성화 작업을 진행을 시켜드립니다. 순정 ambient 옵션이 빠진 채로 출고가 돼도 이 실내 무드 조명이 살아나게 되고, 이 무드 조명에서 순정과 동일한 제어 방식으로 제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순정에서 제공하는 어두운 곳 주행 시 밝기 낮춤 기능, 과속 안내 연동 기능도 함께 연동이 되어 있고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후진 기어가 이렇게 들어갔을 때 ambient가 전체가 off되는 후진 off 기능도 들어가 있고요. 앞서 소개해드렸던 도어 열림 기능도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어서 차량을 실질적으로 운행함에 있어서 훨씬 더 편리하고 또 안전에 관련된 기능들도 추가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에이비클 제품으로 시공을 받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남겨주세요. 저희 에이비클 제품으로 시공을 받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고품격 프리미엄 ambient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에서 더뉴 그랜저 IG 차량에 시공된 저희 에이비클 RGB 제품 그리고 비노출 방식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